안녕하십니까. 더퍼스트피부과 원장 류한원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대표적인 질환인 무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발로 야외 활동을 많이 하거나 물놀이 등을 다녀와서 공중 라커룸 등을 사용한 뒤에 무좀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발에 이전에 없던 각질이 생기고 가려움증이 생겼을 때는 어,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찾아서 진찰을 받아서 이것이 습진인지 아니면 무좀인지에 대해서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연히 무좀에 대한 진단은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이 우선이겠지만 어, 야, 부득이하게 약국에서 자가로 치료를 하실 경우에는 스테로이드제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복합제제보다는 어, 라미실 등의 어, 터비나핀 단독 제제가 환자분에게 더 안전합니다. 하지만 어, 정확한 진단 없이 무작정 무좀 연고만 오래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추후 곰팡이 검사 등을 할 때 있어서 진단에 혼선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지-, 어, 전문의 진찰 후에 어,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좀 연고를 바를 때, 어, 발가락 사이에만 바르시는 분이 많은데요. 어, 실제로는 발가락 사이뿐만 아니라 어, 발 내측 부위하고 뒤꿈치 부위까지 충분한 양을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쉽게 말해서 발, 발가락 사이 그리고 발목 양말이 커버하는 부위를 전체를 다 바르시는 것이 좋고, 좀 바르는 양으로 보았을 때는 일주일 기준으로 하였을 때 십 그램짜리 튜브 하나 정도는 사용해, 사용하셔야 충분한 양을 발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강청결제를 이용해서 무좀을 치료하시려는 분이 많은데요. 어, 구강청결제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이나 클로르헥시딘 등의 성분들이 일부 무좀 치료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는, 어, 구강청결제 같은 것에 발을 담그게 되면, 어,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그 장, 손상된 피부 장벽을 통해서 세균 감염 등이 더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발, 어, 구강청결제를 이용해서 치료하시기보다는 안전한 바르는 무좀약을 추천드립니다. 발톱 무좀의 경우에는, 어, 먹는 약을 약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복용해야 하는데요. 어, 최근에는 이러한 단점을 극복한, 어, 발톱 무좀 레이저가 포항에도 도입되었습니다. 레이저 치료의 경우, 어, 한 달에 한 번 십 분 정도의 치료로 여섯 번에서 열 번 정도를 반복하게 되면 약, 어, 먹는 약과 비슷한 수준인 약 팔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완치율을 보이게 되고요. 신장장애나 간장장애로 약 복용이 힘든 분이나 혹은 임산부 등에서도 안전하게 발톱 무좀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치료 비용의 경우에도, 어, 인정 비급여로서, 어, 실손보험에 커버가 되기 때문에 환자분의 부담이 조금 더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발 무좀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 발, 발을 깨끗하게 씻고 또 잘 건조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우나, 수영장 등의 라커룸에서 라커룸의 발판을 통해서 옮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주의를 요합니다.
알려진 것과는 다르게 발 무좀의 경우 평생 안고 가는 병이 아닌 완치를 시킬 수 있는 질병입니다. 따라서 초기에 전문의의 진찰을 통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받으신다면 여름철 여러분의 뽀송뽀송한 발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 더퍼스트피부과 원장 류한원이었습니다.